들어와, 들어와.
즐겁구나.
좋아요, 들어와.
네, 저 어, 여기 들어가면 될까요?
들어가 들어가. 초아야, 너 쉬는 날은 뭐 했니?
네?
쉬는 날 뭐 했어?
그냥 이렇게 누워서 티비 보고 <laughs> 장 마셨어요.
<laughs> 누워있는 게 참, 누워있는 게 편해.
네, 안녕하세요.
누워있는 거 편하지 않니?
네.
너, 너네 언니랑 진짜 똑같이 생겼더라, 진짜.
어. 아, 보셨어요?
깜, 깜짝 놀랐다.
저 오는 옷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친언니랑?
똑같이 생겼어. 아니,
야, 너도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형네 엄마랑 형이랑 내가, 내가 형 결혼식 갔는데, 아니 왜, 아니 왜 신랑이 한복을 입고 있냐고. 아니 왜 신랑이 한복을 입고 있냐고.
야, 너 너네 엄마랑
아니, 깜짝, 깜짝 놀라, 정말. 우와, 나 정말 깜짝 놀.
짱 놀랬다. 엄마랑 똑같이 생겼.
와, 역시 예능인이구나.
엄마랑 똑같이 생겼지?
지호는 와.
어, 세호.
저 왔어요, 왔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별로 없었구나 오늘. 깜짝이야.
야, 근데
형 왜 왔다 그러니까 씁쓸한 표정을 지으세요.
아니, 좋은 에피소드 나오겠다 했거든, 지금 세호 없으면은.
아, 야, 세호.
야, 내가 좋아하는 저기 우리 거꾸리와 장다리 앞에 있네.
아니, 아, 예.
<laughs> 내가 좋아하잖아.
밥상 속에는 암탉이.
서스라 맞청이. 서스라 맞청이.
내가
그렇지. 저 형이 좋아하는 딱 두
아, 좋다. 아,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척이네.
예, 좋아요, 좋아.
최애잖아. 거꾸리와 장다리 내가 제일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딱 좋아하지.
진짜 대단한 형이야, 대단한 형인 것 같아요.
어.
아,
아.
대단한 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세호가 예전 모습에서 지금 살
네.
아, 나 여기.
빠진 게 어떤 거냐면 광수가 약간 한 백칠십팔 정도가 되는 비율이.
아, 아, 이렇게 느낌이.
야, 세호야, 하루 종일이야.
네.
그만해.
하루 종일이니까 그냥
아, 근데 괜찮, 근데 괜찮아요.
와, 종국이 형
네.
긴장해.
오늘 세호 형한테 저 말밖에 안 했어.
근데 그런 것도 또 이겨내야 되는 거잖아요. 뭐 그걸 뭐 또.
그럼 그럼.
뭘 이겨내, 임마. 그냥 즐겨.
그거 다 과정이야.
네, 네.
이겨내.
아, 형 왜 욕을 해요?
아, 그게 아니라 네가 이겨낸다.
아, 일만하니.
아니, 이겨낸다는 말 자체가 네가 못 이겨내고 있다는 증거야. 그런 얘기 저, 조차 하지 말았어.
형이 아직 지금 십일 년 동안 못 이겨냈거든.
아!
십일 년 동안 못 이겨냈거든.
아!
아, 이게 너무.
이겨내셔야 돼요.
너무 아파.
이겨내셔야 돼요.
아니, 미안해요.
이겨내!
너무 아파.
이겨내! 이겨내!
재치 있었어? 어.
아, 이런 식으로.
그럼, 그럼.
아, 역시 배워요.
아, 좋아, 좋아.
그럼 웃어야지.
나, 나,